안녕하세요. 식물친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시작으로 제가 이 옹기에다가 꽃을 띄우는 영, 어, 쇼트 영상을 올렸습니다. 음, 요 꽃은 제가 선물로 받았는데 시들어가는 것 같아서 요렇게 어, 올려서 지금 요렇게 꽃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 사랑초 어, 햇빛을 많이 받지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꽃이 시들고 잎이 무성하게 지금 많이 이렇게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어, 줄기를 좀 잘라서 삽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물꽂이 삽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요 줄기들을 조금 잘라서 삽목을 하여도 되고요. 저는 사실 물꽂이라든지 요 줄기를 삽목을 하여서 번식을 하, 어, 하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줄기를 살짝 잘라주시면 됩니다. 잘라주시면 이렇게 아랫부분에 이렇게 뭉쳐있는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을 어, 흙에 바로 심으셔도 되고 물꽂이로 어, 물에 어, 담가 두었다가 담가 두시면 구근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구근이 생기면 그렇게 번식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뭐 삽목을 한다든지 잎꽂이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지 않고 구근 번식으로만 어, 사랑초를 번식을 하였답니다. 어, 한 해 한 해 지나면 어, 구근이 아랫부분에서 생겨나와서 번식이 되는데 그렇게만 번식을 하였지 이렇게 뭐 줄기 삽목을 한다든지 음, 잎꽂이를 한다든지 하는 그런 방법은 한 번도 사용해 보지 않았는데 오늘 요렇게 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부엌에서 사용하는 어, 그 뭐지 과일 씻으면 받쳐서 이렇게 해두는 어, 소쿠리입니다. 요 소쿠리에다가 어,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구멍이 뚫려 있어서 어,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랫부분에는 물을 살짝 받아서 어, 구멍난 부분이 바닥에 닿이지 않도록 병뚜껑으로 위에다가 밑에다가 살짝 깔았습니다. 그리고 물이 자작자작하게 물을 부어준 다음 이렇게 삽목한 사랑초들을 어, 구멍에 살짝 이렇게 꽂아서 올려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런 방법으로 제가 이번에 줄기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랑초 줄기 삽목은 제가 처음이지만 다른 식물들 줄기 삽목을 하다 보면 사실 뿌리가 나오기 전까지는 어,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어, 그리고 어, 뿌리가 나오는 동안 잎장이 마르기도 하고 그리고 어, 물로 인해서 줄기가 어, 썩기도 하고 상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 상한 줄기들은 잘라서 어, 걷어내어 주기도 하고 물도 어, 빨리빨리 새로운 물로 어, 교체를 해 주어야 한답니다. 이렇게 사랑초 지금 어, 그 사, 줄기 삽목을 하였는데 조금 더 어, 몇 아이 더 제가 줄기를 잘라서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풍성해졌죠. 사랑초들이 꽃을 피워주지 않고 이렇게 잎만 무성하게 있으면 어, 좀 보기가 그렇긴 한데 그래도 겨울에 어, 이렇게 초록 어, 빛을 띠고 있는 식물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서 어, 거리대에 있는 사랑초들은 그대로 두고 이렇게 삽목을 한번 해보았답니다. 음, 그리고 요 삽목한 아이들은 뚜껑을 살짝 덮어서 한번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에 이렇게 살짝 보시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줄기 삽목한 줄기들이 살짝 내려와 있고 이렇게 살짝 놓으면 물에 줄기만 살짝 닿이는 수준입니다. 사랑초 삽목하고 삼 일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덮어두었더니 이렇게 소리가 끼었죠. 한번 뚜껑을 열어서 한번 볼게요. 어, 삽목하였을 때보다 잎장이 굉장히 더 싱싱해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뿌리, 어, 줄기 부분이 물에 닿이다 보니 물을 빨아들여서 그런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굉장히 잎장이 파릇파릇하죠. 한번 어, 줄기 꺼내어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어, 줄기 부분이 조금 색깔이 변한 게, 변한 것 같죠? 이렇게 약간 갈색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아직 아무 진전은 없습니다. 물론 뿌리가 나오려면 좀 더 시간이 걸리겠죠. 그리고 구근이 생기려면 어, 한 달은 좋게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 아이들이 다 썩지 않고 잘 어, 버텨서 구근이 생길 수 있도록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뚜껑은 이렇게 살짝 올려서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옆에 이렇게 지금 에셀리아나 벌레잡이 제비꽃 이쁘게 잘 크고 있죠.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에셀리아나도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수태에다가 올려주니까 좀 더 잘 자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름이 아니라 제가 키우고 있는 카랑코에가 어, 잎장이 조금 이상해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작년에 어, 카랑코에가 굉장히 예쁘게 꽃을 피워줘서 굉장히 제가 예뻐했던 아이입니다. 목대도 굉장히 굵죠. 수형도 굉장히 동그랗게 이렇게 잘 어, 자라주고 있는데 어, 잎장에 어, 조금 곰보처럼 이렇게 점박이처럼 이렇게 점이 꼭꼭 찍힌 것처럼 잎장이 조금 이상합니다. 그리고 꽃대도 지금 많이 올려주고 있는데 꽃이 피지가 않습니다. 계속 이 상태로 일주일이 지금 넘게 어, 봉우리만 올리고 있, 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잎장에 보시면 하얗게 음, 벌레가 있는 것도 아닌데 꼭 어, 누가 이렇게 찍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뭐 송곳으로 찌른 것 같은 그런 어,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잎장이 전부 어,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병이 온 건지 사실 요 화분에서 뽑아보고 싶긴 한데 어, 꽃대를 올리고 있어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꽃을 보고 한번 어, 뽑아볼까 음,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잎장이 약간 물을 주었는데도 어, 힘이 없고 시들하면서 꽃이 피지 않고 모그리만 계속 지금 이렇게 머금고 있, 거든요. 줄기를 보시면 이렇게 지금 수형이 굉장히 예쁜 카랑코에입니다. 살짝 작년에 제가 꽃이 피었던 모습 옆에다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꽃이 피었던 아이인데 올해는 어, 왠지 잎장이 조금 이상합니다. 그래도 한번 두고 보고 꽃이 피는지 어, 한 며칠 더 두고 보고 그래도 안 된다 싶으면 제가 뽑아서 뿌리를 한번 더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어, 줄기 삽목한 사랑초와 그리고 저희 집에 있는 카랑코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